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오늘은 동방 박사들이 파사라는 나라, 페르시아, 지금으로 말하면 이란입니다. 이란이라는 그곳에서 예루살렘까지는 아주 먼 거리예요. 지금이야 자동차가 있고 비행기가 있어서 그리 힘들지 않지만 그 당시에는 그렇게 왕래를 하려고 하면은 낙타나 타고 다녀야 할 그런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동방 박사들이 도대체 왜 그랬을까? 그렇게 할 일이 없는 사람이었을까? 동방 박사들은 천문가입니다. 천문학자, 별을 보고 연구하는 사람이라고요. 그래서 옛날부터서 전설적으로 내려온 얘기가 하늘에 큰 별이 뜨면 유대인의 왕이 태어난다고 하는 사실이었어요. 그래서 수백 년이 흘러가도록 또 수천 년이 지나가도록 사람들은 그 메시아를 대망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동방 박사들은 누가 월급을 줘서 그 일을 하게 하는 이가 아니라 본인 스스로가 자원해서 별을 연구하게 된 겁니다. 별을 연구한다 그래서 누가 월급을 준다거나 누가 주의명예를 보장해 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게 주어진 환경, 여건, 탤런트 이런 가지고 그냥 자기의 임무에 충실할 뿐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유난히도 밝게 빛나는 별을 하나 발견합니다. 그때 그들은 얼마나 놀랬는지 수천 년이 흐르고 난 연후에 해서야 비로소 하늘에 너무나도 빛나는 별 하나가 뜬 것을 발견하고는 이거다. 바로 메시아가 태어났다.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 그러며 그들은 자리를 박차고 그를 별을 따라 나서게 된 겁니다.
그 별이라고 하는 것은 밤에만 떠 있는 것입니다. 별을 따라간다는 것은 밤에만 이동한다는 얘기입니다. 밝은 대낮에는 잠을 자야 하고 깜깜한 어두운 밤에는 그 별을 따라 나서야 했습니다. 그래서 산을 넘기도 하고 강을 건너기도 하고 또 국경을 지나기도 일수였습니다. 어둡고 깜깜한 밤에 길을 간다는 것은 얼마나 버겁고 힘겨운 일인지 모릅니다. 어디 목적지가 정해져 있어 그 목적지를 향해서 출발하는 것도 아니고 하늘에 떠 있는 크나큰 별이 가는 대로 따라가는 것뿐이었습니다. 정말 앞은 깜깜해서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칠흑 같은 어둠이었어요. 그런데 하늘에 빛나는 별을 보고 따라간다는 것은 얼마나 버겁고 힘겨운 일인지 알 수 없습니다. 산을 넘어야 했었고 강을 건너야 했었고 사나운 맹수들과 싸워야 했었고 정말로 무서운 공포에 시달려야 했을 겁니다. 그냥 가다 말고 포기할까도 했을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전설에 의하면은 동방의 박사가 세 사람이라 하는데 원래는 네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 네 사람의 동방의 박사가 그 별을 보고 유대인의 왕을 찾으러 나섰는데 한 명의 왕, 한 명의 동방 박사가 중도에 이탈하고 맙니다. 그 떼를 지어 가던 사람들이 그 무리를 떠나고 말아요. 그래서 결국은 세 사람이 유대인의 왕 예수를 만나게 된 겁니다. 그런데 그 무리에서 떨어져 나갔던 한 사람은 그 시간 그 이후로 계속해서 유대인의 왕 예수를 찾아 나섰습니다. 정말 그와 함께 출발했던 사람들도 또 그렇게 뵙고 싶어 했던 유대인의 왕도 30여 년이 지나고 난 연후에야 그 한 명의 동방 박사는 겟세마네 동산에, 골고다 동산에서 십자가에 매달려 죽게 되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때서야 발견했다 그럽니다. 일평생을 그 예수를 쫓아 가던 사람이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될 때에야 비로소 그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얘기예요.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얼마나 황홀했겠습니까? 그런데 그분이 처참하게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에서 물과 피를 다 흘리고 죽으시는 것을 볼 때에 자기가 30평생을 그 예수를 찾아 쫓아다녔었더랬는데 결국에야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는 그 예수를 만났을 때에 그 동방박사의 마음은 어땠겠어요? 이제 세 사람의 동방박사 얘기입니다. 이 세 사람의 동방박사들은 낮에는 잠을 자야 하고 밤에는 이동을 해야 했습니다. 낮은 세상이 환하고 밝아서 어디를 가도 갈 수가 있지만 밤에는 칠흑같이 어두워서 어디를 갈래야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늘의 별은 밤에만 떠 있는 것이지 낮에는 빛을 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깜깜하고 어둡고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칠흑 같은 밤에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기 일쑤였어요. 산을 넘고 물을 건넌다는 게 죽을 만큼이나 힘든 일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이 세 사람의 동방박사들은 그 가던 길을 멈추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늘의 별을 바라다 보며 그 별이 지시해 주는 곳을 향하여 가게 되었더라, 그런 말입니다. 도대체 이 동방박사들은 무엇을 원하기에 도대체 무엇 때문에 그랬을까요? 도대체 이 동방박사가 무엇 때문에 그 어렵디 어려운 길을 선택해야만 했을까요? 도대체가 동방박사가 그래야 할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갓 태어난 예수를 만나면 그의 인생이 바뀝니까? 그의 신세가 완전히 180도 달라지기랍니까? 갓 태어난 유대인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려 경배하면은 그의 인생에 어떠한 유익이 있기라도 하느냐 말이에요.
도대체가 알 수가 없습니다. 왜 이 동방박사에게 하늘의 별을 보고 감동을 받게 하고 그 하늘의 별을 보고 한밤중에 머나먼 길을 떠나야 했을까요? 하루 이틀 길이 아닙니다. 한 달, 두 달의 여정이 아니었답니다. 그 길을 하늘의 별을 보고 찾아갔다, 그런 얘기죠. 밝은 대낮에 가는 것도 버겁고 힘겹고 어려울 법한데 이 한밤중 깜깜한 어둠을 헤치며 그 별이 지시해 주는 곳으로 따라가는 것은 너무나도 버겁고 힘겨운 일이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동방박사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돌보리에 걸려 넘어지면서도 산을 넘는 고통과 아픔이 있을지라도 강을 건너야 되는 그런 위험한 일이 눈앞에 펼쳐진다 할지라도 그들은 굴하지 아니하고 꿋꿋하게 하늘의 별을 쳐다보며 그 하늘의 별이 지시해 주는 곳으로 가더라, 그런 말입니다. 우리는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 동방박사가 그렇게 사모하고 찾던 그 예수 그리스도 탄생하시기 전날 이렇게 모여 하느님 앞에 예배하고 있습니다. 동방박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서 산을 넘고 물을 건너고 국경을 지나서 온갖 사나운 맹수와 싸워가면서 두려움과 공포에 휩싸여 가면서도 맞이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나갈 수 있었던 것. 우리는 그 믿음 본받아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는 조금만 힘들어도 좌절해버리기 일쑤입니다. 오늘 못 가면 다음 주에 가지 뭐. 오늘 못하면 다음에 해도 되는 거지 뭐. 꼭 오늘만 해야 되는가? 주님 바라다 보고 살다가도 좀 어렵게 되고 힘들게 되면 세상 바라다 보고 살 수도 있는 것이지, 사람이 어떻게 매일같이 예수님만 바라다 보고 살 수 있겠느냐고 푸념을 털어놓기도 하지요.
동방박사들이 그랬답니까? 도대체 이 동방박사들이 그 머나먼 길을 마다하지 아니하고 줄기차게 그 유대인의 왕 예수 그리스도에게 경배하겠다고는 그 마음 하나 가지고 산을 넘고 물을 건너서 유대 땅 베들레헴까지 오게 됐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같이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이렇게 좋은 여건과 이렇게 좋은 처지와 형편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경배하는 일, 예배하는 일 등한히 하고 소홀히 한 적이 없으십니까? 산은 넘는 일도 아니고 강을 건너는 일도 아니고 어둡고 깜깜한 칠흑 같은 밤에 가는 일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런 이유 저런 핑계로 자꾸 자꾸 예배하는 일을, 경배하는 일을, 제사하는 일을 등한히 하고 소홀히 하고 있지는 아니하느냐 그 말입니다. 이 동방박사들은 나이도 연로했다 그럽니다. 이 동방박사들은 어려운 여행이었었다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한 번도 세상을 향해 눈빛을 돌리지 아니하고 하늘에 초롱초롱 빛나는 별만 쳐다보면서 그 별이 지시해주고 그 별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려움이 더러 있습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칠흑 같은 어두운 밤을 지내야 할 때가 있고요. 험산줄령 산을 뛰어넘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강물에 휩쓸려 떠내려가 볼 수 있는 그런 죽음의 공포 속에서도 허덕이고 헤매일 때도 없잖아 있을 겁니다. 그런다 할지라도 동방박사들은 한 번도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한 번도 이럴까 저럴까 망설이고 우왕좌왕 갈팡질팡 하지 않았단 말입니다. 오직 하늘의 별, 새벽별 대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다보고 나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70이요 강건하면 80이랍니다. 70을 80을 살더라도 오직 우리들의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님만 바라다보고 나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은 동방박사들처럼 예배하는 자를 찾습니다. 동방박사들처럼 우리 주님 앞에 경배하는 자들을 찾는다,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사무엘상 2장 30절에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그랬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길 것이고 나를 멸시하는 자들을 내가 경멸해 버릴 것이다. 시편 122편 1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그럽니다. 세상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께로 예배하러 올라가자, 예루살렘으로 성산으로 예배당으로 올라가자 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기뻤었다고 말씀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정말 하나님은 예배할 때에 기뻐합니다. 하나님은 예배하러 경배하러 물을 건너고 강을 건너서 산을 넘어서 국경을 지나서 칠흑 같은 어두움을 뚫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을 가장 기뻐하시고 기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위가 높고 명예가 있는 사람, 돈 많고 학식 있고 배움 있는 사람, 그 사람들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무식해도 그냥 하늘의 별만 쳐다보고 가던 동방박사들처럼 오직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님만 바라다 보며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여러분들을 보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는 대단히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어쩐다고요? 예레미야 29장 12절에 말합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으면 나를 만날 것이다 그랬어요. 찾으면 찾을 것이고 두드리면 열릴 것이고 구하면 얻게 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시고 있다, 그런 말이에요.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라 그랬답니다.
그러니까 어느 한 번도 꼭꼭 숨어버린 적 없습니다. 구할 때마다, 찾을 때마다, 두드릴 때마다 주님은 여전히 나타나셔서 우리들을 도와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걸 모르고 이 헤롯이라고 하는 왕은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고 하는 소리에 온 성을 공포의 도가니로 만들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온 성이 소동하였더라. 그럽니다. 유대인의 왕이 나셨다고 그 왕을 보고 우리는 경배하러 왔다는 그 동방박사의 말을 듣고 얼마나 놀랬는지, 수천 년 동안 예언되어져 왔던 그 예언의 말씀이 이제야 정작 이루어졌단 말인가. 유대인의 왕은 나 헤롯인데 또 다른 왕이 태어났단 말이냐. 이러며 얼마나 분개를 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거들 내게로 와서 전해주어서 나도 그에게 가서 경배하게 해달라고 거짓말을 부리고 있는 것을 봅니다. 헤롯은 유대인의 왕이 태어난 것을 정말로 원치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동방박사들이 실수한 것은 별을 보고 갔었다면 끝까지 그 별을 보고 갔어야 할 일일 텐데 유대 땅에 와서 그 헤롯에게로 가가지고 유대인의 왕이 어디 있느냐고 묻습니다. 아니, 유대인의 왕이 태어난 것을 마냥 즐겁게 맞이할 수 있겠느냐 말이에요. 누구 보지 않게 가장 싫어하고 미워할 수밖에 없었던 원수 같은 헤롯에게로 가서 유대인의 왕이 어디 있느냐고 물은데 그 헤롯 왕이 그냥 있겠느냐 말이죠. 그래서 결국은 그 일 때문에 그 당시 2살 아래의 아이들, 남자아이들은 다 죽게 되는 불행을 자초하게 된 겁니다.
아무리 동방의 박사들이라도 아, 사람은 실수하는구나. 사람은 살다 보면은 이런저런 실수를 하게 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완전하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실수가 없으신 분은 우리 주님밖에 없으십니다. 사람은 완전하지 못합니다. 사람은 실수투성입니다. 그러나 실수했다고 잘못했다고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자포자기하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대성통곡하며 모든 것을 포기할 일은 아닙니다. 다시 용기를 얻어서 길을 나서는 겁니다. 그랬을 때에 다시 하늘의 별이 쨍쨍 빛을 발하면서 드디어 그들을 베들레헴에 인도해서 그곳에 별이 머물러 섰더라 그랬어요. 그래 그 별이 머물러 섰던 그곳에서 찾아보니 베들레헴 마구간 말구유에 마리아와 요셉과 그 아기 예수가 말구유에 누워 있었더라 그럽니다. 그때서야 그들은 그 아기 예수 그리스도에게 경배하며 절을 하고 가져왔던 유향과 몰약과 황금을 내려놓고 아기 예수께 경배하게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들은 예배하는 일 때문에 그 고생을 해가면서 그 예를 써가면서 산을 넘었다고요. 험산준령 산을 넘고요. 강을 지내고요. 정말 이루 말로 할 수 없는 칠흑 같은 어둠을 뚫고 결국은 그 아기 예수에게 경배했더라 그런 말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너무 소홀하게 여기고 있지 않습니까? 동방 박사들은 이렇게 예배를, 이렇게 아기 예수께 경배하는 일을 중요하게 여겼다는데 우리는 이런 좋은 환경에서도 왜 예배하는 일을 그렇게 등한히 하고 예배하는 일을 왜 그렇게 소홀히 하십니까? 우리의 선배들은 일제 36년 동안에 신사에 절하지 않겠다고 해서 목숨을 걸고 순교하게 됐습니다. 하나님만 섬기지 하나님이 싫어하는 다른 신 우상 앞에 절하는 것, 나는 죽으면 죽었지 그 일 못하겠다 해서 순교제물이 되었던 이가 얼마나 많습니까?
6.25 동란이 일어나고 공산당의 그 학정이 이루어질 때 우리의 선배들은 그 공산당의 학정에도 굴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느라 순교의 제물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예배 지키기 위해서, 믿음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일을 소홀히 하고 등한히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선배들은 목숨도 내놓았단 말입니다. 그런 예배를 우리는 얼마나 소홀히 하고 있습니까? 그런 예배를 얼마나 가볍게 여기고 있습니까? 목숨을 걸고 지켰던 예배, 목숨을 걸고 지켜왔던 그 예배를 우리는 너무나도 소홀히 등한히 여기고 있지 않습니까? 대충 적당하니 오늘 못하면 다음 주에 하면 되는 거지 뭐. 오늘만 날인가. 차일피일 뒤로 미루고 나태하지는 않고 있습니까? 우리는 정작 동방박사들처럼 어떤 난관이 있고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해도 예배하는 일을 최고로 여기고, 예배하는 일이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일이고 아버지 하나님께 경배하는 일이 내 인생 일대에 가장 중대한 일인 것을 깨닫고 일평생 주님만 섬기고 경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